지금 제 얼굴 보이시죠? 아까 이쪽만 제가 미세전류를 이용해 가지고 관리를 받은 쪽인데요. 아직까지도 여기서 <laughs> 이 미세전류는 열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안에 아, 진피층까지 전류가 흐르면서 다 진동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열이 나요. 뺨때기를 한 열 대 맞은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쪽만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거 촬영하면서 한쪽이 올라가는 게 보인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뺨을 열 대 맞은 느낌이니까 당연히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 분 했는데 <laughs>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보이세요? 여기 벌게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어떤 부분인가 하면, 사실은 얼굴은 어, 필러도 있고 보톡스도 있고 예, 예를 든다면 의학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잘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목. 목은 아직까지도 아주 팽팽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의학적으로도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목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냥 예방이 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목도 보면 이 피지선이 없어요. 되게 얇은 곳으로 되어 있고 근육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차라리 저처럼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저는 목주름이 좀 있었거든요. 그 목주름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어떤 주름이 생기냐면 세로 주름이 생겨요. 건조해지면서. 그러면 그거는 그냥 속된 말로 할망구 주름이에요. 진짜 할머니 주름입니다. 그거는. 그래서 이렇게 펠리칸처럼 이렇게 늘어지면서 피부가 남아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거를 이 디바이스를 가지고 저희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십까지는 어떻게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오십 대 이후로, 사십 대 이후로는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처럼 이런 세럼을 이용해 가지고 회사에서 제공해 주는 거니까 듬뿍 바르겠습니다. 쭉 바르세요. 뭐 세럼을 바르셔도 되고요. 저는 비싼 거 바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바르시고요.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어디부터 하시면 되냐면 이 쇄골 있죠, 쇄골. 어, 쇄골 이쪽부터 하시면 돼요. 자, 하는 방법은 그냥 슬슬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되는데, 어, 목의 특징은 생각보다 얼굴처럼 액션감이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전류는 흐르고 있고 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슬렁슬렁 이렇게 움직이면서 목주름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우리 이 부분에 갑상선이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을 너무 여기만 세게 많이 밀지는 마시고 천천히 옆 라인부터 시작해서 골고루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어깨 아프시거나 그 승모근이 한껏 스트레스 받아서 솟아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앞쪽에 목이 굳습니다. 사실은 뒷목이나 등 관리만 하시기 때문에 내 앞쪽에 목이 얼, 얼만큼 굳어가는지를 잘 모르세요. 근데 실제로 관리를 해보면 여기가 돌덩이처럼 굳어요. 이 머리 무게를 지탱하려면 어쩔 수 없이 앞쪽은, 어, 튼튼하게 만들어서 딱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쇄골 요 라인 쪽에서 딱딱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주면, 미세전류라는 게 꼭 흡수에만 기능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마사지 기능도 돼요. 왜냐하면 전류가 흐르면서, 어, 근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연화시키, 그러니까 잘 흐를 수 있게 해준다? 피를 잘 흐를 수 있게 해준다? 이런 기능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거 외에도, 아, 꺼졌어요. 일 분으로 돼 있어서 다시 누르시고, 음. 전류가 안 흐를 수도 있어요. 또 예민하신 분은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어깨가 음, 음, 이렇게 막 움직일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목주름도 같이 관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특히나 나이가 드시면 목이, 목의 근육이 땅땅해지면 이렇게 옷이 이렇게 잡아당기는 것처럼 그냥 여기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흉쇄유돌근이라고 하거든요. 이 근육이, 어, 굵어지고 단단해지면서 여기 얼굴이 하나 더 생겨요. 그래서 V라인이 아니라 내 뼈는 여기 있는데 여기에 알통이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통은 꼭 여기만 생기는 거 아니에요. 종아리만 생기는 거 아니에요. 필요한 부분은 알통은 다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기지 말아야 될 알통 중에 하나는 여기도 있는 거예요. 보통 여기 알통이 생기면 보톡스를 맞으시러 가시거든요. 네, 그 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laughs> 목주름에 그렇게 도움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흡수를 시키면서 관리를 해주시게 되면 목주름도 방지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보통 한 이 주 정도를 매일 하셔도 되고 뭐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한 오 회 정도 하신다고 하면 확실하게 탄력은 붙는 거를 눈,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저희는 이제 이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후를 확실히 찍어놔요. 왜냐하면 좋아지고 나면 무슨 소리 하냐면 나 원래 이렇게 생겼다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억울해가지고 꼭 찍거든요. 근데, 어, 보통 그렇게 세밀하게 하시지는 않으세요. 근데 어느 날 보면 목주름이 많이 완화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주 없-, 뺑뺑해진다는 말, 말씀 못 드려요. 아시죠? 이십 대로 돌아가진 않아요. 음, 그렇지만 주름 관리는 확실하게, 목주름 관리는 확실하게 될 겁니다. 요것도 하나의 팁으로 알고 목 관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